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한국 쇼트트랙 대표 선수들의 납득하기 어려운 실격이 이어졌다. 칠 일 중국 베이징 캐피털 실내 경기장에서 열린 베이징 올림픽 쇼트트랙 남자 천 미터 준결승 일 조에서 황대헌, 강원도청, 은조 일 위를 기록하고도 실격당했다. 심판진은 황대헌이 레이스 경쟁 시 레인 변경을 늦게 했다며 페널티를 줬다. 이로써 중국 런즈웨이, 리월룽이 결승에 진출했다. 또 이준서, 한체대 역시 준결승 이 조에서 이 위를 했지만 페널티로 탈락했다. 심판은 이준서가 레인 변경 반칙을 했다고 판정했다. 이준서의 실격으로 중국의 우다징이 결승에 갔다. 납득하기 어려운 실격 판정이 연이어 나오면서 중계를 지켜보던 한국의 시청자들은 크게 분노했다. 에스엔에스 등에는 실시간으로 분노의 게시글이 올라왔다. 눈길을 끄는 건 배구 여제 김연경의 트윗이다. 김연경은 자신의 공식 트위터 계정에 또 실격, 와 열받네 라고 썼다. 팬들은 댓글로 김연경과 함께 억울함을 성토했다. 김연경 역시 올림픽 무대에 대한 집착과 메달에 대한 간절한 꿈을 꾸었던 주인공이기에 다른 대표 선수들이 판정 탓에 탈락하자 감정을 숨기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